예, 청와대 브리핑이 있습니다. 현장으로 직접 가보시겠습니다. 예.
현 광주고등법원장을 지명했습니다. 유 후보자는 법관으로 재직하면서 헌법재판소 헌법연구관, 수석부장연구관으로 헌법재판소에 사 년간 파견 근무하여 헌법재판에 정통하고 대법원 산하 헌법연구회 회장을 역임하며 헌법이론 연구를 위해서도 노력해왔습니다. 유 후보자는 실력과 인품에 대해 두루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 대법관 후보 추천위원회의 대법관 후보, 대한변협의 헌법재판관 후보로 추천된 적이 있습니다. 유 후보자는 대법원 선임재판연구관으로 발탁되는 등 실력파 법관이자 헌법재판 이론과 경험이 모두 풍부하여 헌법 수호와 기본권 보장이라는 헌법재판관의 임무를 가장 잘 수행할 적임자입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질문 받겠습니다.
예, 청와대 박수현 대변인의 브리핑 내용 들으셨습니다. 윤, 어, 유남석 현 광주 고등법원장이 헌법재판관으로 지명이 된 상황입니다. 사법연수원 십삼 기인데요. 어, 지난번에 박한절 전 헌재소장 후임입니다. 퇴임하고 나서 공석이었죠. 아, 이유정 헌법재판관이 낙마됐기 때문에 어, 새로운 어, 자리가 필요했긴, 필요했는데 오늘 유남석 현 광주고등법원장을 어, 헌법재판관으로 지명을 했습니다. 아, 예전에 진보 성향의 우리법 연구회 창립 회원이기도 했었죠. 자, 지금 헌재소장 어, 김이수 어, 헌재소장 권한대행 문제로 굉장히 어수선한 상황인데요. 지금 현재는 팔 인 체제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새로 한 명이 아홉 명인데 한 명이 비어있는 상황에서 오늘 어, 유남석 현 광주 고법원장을 어, 새로운 헌법재판관에 청와대가 지명을 한 겁니다. 청와대는 실력파 법관으로서 헌법재판관을 수행할 임무의 적임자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.